국회 추천목 적절하다 이렇게 보시면.
국회는 대의기관이기 때문에 중요한 주체로 포함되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합니다. 방통위를 통해서 여야 정치권이 100%를 뽑았거든요. 정치권의 개입을 최소화해보자. 공감대가 있었기 때문에 30%냐 40%냐 이런 논의들을 했던 거예요.
근데 세상에 어느 나라에 이렇게 복잡한 방식으로 방송이사를 뽑고 하는 데가 없습니다. 뭐 40%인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누가 국민의 방송을 키우고 육성하고 관리 감독할 것인가. 근본적인 질문이 빠져 있습니다. 지금까지는 노골적으로 이렇게 국회가 이사를 배분하는 구조는 아니었습니다. 방통위가 이제 국회의 뜻을 존중해서 이렇게 선임하는 구조였는데 국회의 몫을 40%를 한 것도 이게 자기 모순 아니냐는 이야기.
11명에서 15명으로 늘리면 이사.
숫자를 늘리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신속하게 경영적 의사결정을 해야 되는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은 15명 정도의 이사분들을 가지고 심의 의결할 수 있을까?
숫자가 적으면 어느 순간에 확 장악당할 수 있다. 일정 정도 수치가 늘어나면 특정한 주체에 의한 장악이 불가능하지는 않아도 어려워는 지겠다.
국회가 6명 추천, 시청자위원회가 2명, 임직원이 3명, 학회가 2명, 변호사단체가 2명입니다. 왜 이렇게 구성합니까? 그 시청자위원회 2명은 누가 뽑습니까? 임직원 3명은 누가 뽑습니까? 학회 2명은 누가 뽑습니까? 미디어 학회가 수십 개입니다. 그럼 어느 학회에서 뽑을 겁니까?
핵심은 이겁니다. 정치권이 개입 안 하겠다는 거예요. 국회 추천목 40% 우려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. MBC 예를 들면 13명 중에 지금 의석수로 민주당이 추천할 수 있는 이사의 숫자가 3명입니다. 3명에서 13명의 이사회를 흔들 수 없는 구조, 이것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.